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4장 20절부터 21절까지 말씀, 14장 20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전에 찬양과 예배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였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우리가 모여서 함께 드리는 이 찬양과 예배, 그리고 삶을 통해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창조된 목적이 찬양과 예배 가운데 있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예배가 빠지면 아무것도 되지 못한다, 이렇게 가르치셨죠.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목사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내용인지 삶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청소년을 담당할 때 예배를 자기 마음대로 드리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마음대로 드린다는 건 하나님께 그 마음으로 감동이 오는 대로 예배를 드린다라는 말이 아니라 정말 자기들 마음대로 예배 시간에 나갔다가 들어오고 뒤에서 떠들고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보다 못한 교사님들과 제가 한 소리 하면 어디서 들어본 것은 있었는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저희는 삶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괜찮아요. 말이나 못하면 밉지나 않습니다. 함께 드리는 주일 예배를 소홀히 드리는 사람이 삶에서 예배할 리가 없습니다. 온전한 예배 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첫 반응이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기본적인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다면 예배하지 않을 수 없죠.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해지는 날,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날은 무엇으로 가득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구원하시고 완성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영원토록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으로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그날에 일어날 또 놀라운 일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부정한 동물이었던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된다고 합니다. 부정한 짐승들도 모두 거룩하게 되고 부정했던 죄인들도 거룩한 사람들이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재를 담았던 모든 솥이 하나님께 바칠 제물을 삶을 수 있는 거룩한 성전의 그릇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거룩해진 것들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고 예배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있는 제물 드리듯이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새로운 삶으로서 예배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숨 쉬듯 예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모든 창조의 계획이 완성되어서 충만이 충만에 더하고 영광이 영광에 더해지는 그런 축제와 같은 예배가 삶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영원한 나라의 예배를 미리 맛보는 것이라는 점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자가 되었으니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며 영원한 예배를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요? 예배 생활을 점검하십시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십시오. 삶으로 예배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충만한 은혜를 누리고 또 삶으로 순종하며 감사할 때 삶의 예배가 됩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온 삶 구석구석 예배로 채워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배로 드리지 못할 것이 없고 예배 드리지 못할 장소가 없습니다. 모든 장소, 모든 시간, 모든 관계 안에서 예배함으로써 영원한 예배를 미리 경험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